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륜의 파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립니다. 카톡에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합니다. 뭐 지금 당장 차량 구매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언제든지 카톡 클릭하시면 네, 중고차 매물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 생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륜의 파크 2011년시 2011년 6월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흰색에 키로수는 좀 많이 있습니다. 24만 킬로인데요. 가격이 저렴합니다. 350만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키로수는 있다 하지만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를 봤을 때 가성비 차량 맞고요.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엔진룸 상태고요. 자, 이 차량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4만 킬로고요. 여기 보시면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방향이고요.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반 벌집 매트로 되어 있는데요. 좋은 코일 매트로 드리면 비록 신차는 아니지만 새 차 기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또 설명 올리겠고요. 자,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 네, 뒷좌석 시트, 네, 크루즈 기능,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 두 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트렁크도 상당히 깨끗하고 넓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지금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지금 현재 성능 기록부가 지금 아직 현재 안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성능 기록부를 뽑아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히 잘 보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차량 번호는 21조에 8887이고요. 지금 여기 사고 이력 여부를 봤는데요. 여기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라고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환도 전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량 350만원 나왔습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요. 물론 키로수가 있어서 이 가격이 이 가격대 나오는데 이 가격에 이 연식에 사고 전혀 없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그 다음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다는 거 보니까요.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한번 검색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 얼굴이 나오는데 얼굴 밑에 V자 마크를 클릭하시면 얼굴 밑에 V자 마크를 클릭하시면요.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옵니다. 요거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코란도C 8887 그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자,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색상이 4가지가 있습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그리고요. SGS 친환경 인증 획득했습니다. 몸에 나쁘지 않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닥 코일 매트고요. 자, 이렇게 해서 20mm 이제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입니다. 차는 비록 신차는 아니지만 세차 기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370호부터 377호, 그 밖에 또 별도의 사무실 근무하고 있고요. 어디에 있냐면 수원역 앞에 있습니다. 택시 타면 기본 요금 나오고요. 걸어서는 약 10분 정도 도보로 걸린다 하더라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차 한 대 사고 팔고 뭐 라기보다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회원님과의 관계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다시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카톡이 남아있으면 언제든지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하니까요. 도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상 쌍용 코란도C 클럽B 이륜의 파크고요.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1년 365일 다 나오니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